안녕하십니까, 에듀파머입니다. 10월 14일 홍산마늘 밭을 보고 있어요. 이제 파종한 지 5주가 경과한 홍산마늘입니다. 우려했던 것보다는 그래도 많이 올라오긴 올라왔는데 그래도 안 나온 곳이 많아요. 그래서 처음에는 많이 안 나오면은 보식해야 되겠다 했는데 이제 그렇게까지는 안 해도 될 것 같고요. 올해는 왜 이렇게 마늘싹이 나오는 게 편차가 심한지 모르겠습니다. 지금 이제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어요. 그래서 이 빗물이 비닐속까지 잘 스며 들어가면은 마늘이 이제 발아 싹 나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 근데 이에 비해서 저 뒤쪽으로는 육종 마늘을 좀 심어봤는데 육종 마늘은 거의 고르게 싹이 쭉 나오고 있어요. 올해는 이렇게 유독 편차가 심하네요. 그래서 제 이제 그냥 개인적인 생각은 홍산 마늘은 이제 올해까지만 농사를 짓고 올해가 3년째 짓는 건데 앞으로는 그냥 홍산마늘 농사는 접으려고 합니다. 예전에 했던 것처럼 한지형 그 육종 마늘 그거 위주로 해야 되겠어요. 그래서 얘가 장점도 있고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장점보다는 단점이 더 많이 보여서 괜히 또 <laughs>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단점을 얘기하기엔 좀 그래요. 근데 제가 재배를 해보니까 장점이라고 한다면은 캘 때 편한 거, 그거 하나 빼고는 잘 모르겠어요. 뭐가 좋은 건지. 맛도 육종 마늘이 더 좋은 것 같고, 저는 이제 홍산 마늘이 크다고 하는데 저는 육종 마늘을, 제가 키우는 육종 마늘이 더 큽니다. 저는 육종 마늘을 더 크게 키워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또 편차가 심해서 또 마음 졸이는 것도 있고, 또 한 달 일찍 심어야 되고, 하여튼 제가 봤을 땐 이게 다 단점들이에요. 이 홍산 마늘이 맛이 더 낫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도 계신데, 우리 식구들은 그냥 육종 마늘이 더 맛있다라는 쪽입니다. 그래서 굳이 내가 먹을 농사인데 식구들의 선호도가 떨어지는 거를 계속 이렇게 심을 이유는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올해까지만 홍산마늘 농사를 짓고 내년부터는 육종 마늘로만 이제 하려고 합니다. 에듀파머입니다.